네, 반갑습니다. JM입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바로 미국 독감 플러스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또 해볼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앞으로의 증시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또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미국 독감이 뭐냐, 지금 뉴스 기사부터 한번 보시면은 신종 코로나보다 심각하다. 미국 최악의 독감으로 8,200여 명이 사망했다. 뉴스 기사를 조금 읽어보면은 미국에서 2차 감염자가 나와 공포감이 확산하고 있는 가운데 또 다른 독감 바이러스가 전국을 휩쓸며 8천여 명이 넘는 사망자를 내고 있다. 뭐 이러한 뉴스인데, 지금 미국 독감이라고 한번 쳐보시면은 이러한 소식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꼭 보시고, 네, 요거 보이죠? 올 겨울 8,200명 사망. 전체적으로 지금 길거리 한번 나가보시면은 어떤가요? 다 지금 마스크 끼거나 혹은 공공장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안 가려고 합니다. 왜냐? 저 사람이 질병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전염이 될 수 있으니까 안 가죠. 어쩔 수 없이 가게 되면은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쓰거나 대부분 마스크를 끼고 다니던데, 지금 마스크 값 자체도 뭐 8배에서 10배, 뭐 기본 4배 올랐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뭐 마스크 관련주 당연히 지금 공중부양 완전 하늘을 찌르고 있는 기업들이 대표적으로 뭐 이러한 기업들 있죠. 마스크 관련주들이 지금 난리를 치는데, 뭐 또 다른 뉴스, 미국 독감 이런 거 시작으로 추가 파동이 나와버리면 지금 뭐 50이나 뭐 이런 대부분의 기업들이 지금 마스크 관련주들이 이렇게 치고 있거든요.
더 하늘을 찌른다? 지금 2차 파동을 기다리려고 하는 이러한 세력들의 마음, 혹시나 그런 마음이 담긴 뉴스라면 추가적인 파동이 계속해서 나오겠죠. 근데 이거를 저희가 현실적으로 우리 주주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그래서 하늘 찌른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10,000원대를 넘었습니다. 기존의 주가가 3,000원대 자리 매김하면서 3,000원대를 겨우 지지하다가 지금 3배 이상 올랐는데, 뭐 추가 급등이 나올 수 있지만 매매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그쵸? 뭐 마스크를 사람들이 앞으로도 엄청나게 많이 구매를 하고 사면서 주가 자체가 주가가 폭등한다 라고 하지만 마스크 값도 폭등하고 주가도 폭등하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 개인 투자자가 지금 따라 타기에는 추격입니다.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게 추격 매수입니다. 네, 지금은 추격할 기업들을 찾는 시점이 아니라 지금은 뭘 하냐, 숨고르기 할 때입니다. 여러분들 미국 독감 뭐 뉴스 나오면서 저게 새로운 뭐 변종 뭐 독감이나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 질병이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미국 독감을 뭐 예를 들어서 D형 독감이다, 뭐 독감이다 혹은 더 무서운 이름으로 나올 수 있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가 해야 될 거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증시 숨고르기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뭔가를 하려고 매집을 하는 시기가 아니라 추격을 하는 게 절대 아니라 일단 숨을 쉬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명심하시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증시 라인 한번 체크를 해달라고 하시는 분이 또 계셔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전체 하방, 네, 제가 카페 지금 이야기를 조금 해뒀는데 전체 라인은 하방으로 라인을 잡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도 뭐 2% 빠졌죠. 추가적으로 증시가 하락이 나오면서 2월달 또 암흑의 증시 상황이 될 수가 있는데, 그러한 점을 고려를 조금 하셔야 되고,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전체 암울한 시장, 여기 급락이 한번 나왔었죠. 작년에 보면은 뭐 7월달, 8월달 초까지 급락하고 증시는 뭐 꾸준하게 끌어올려 줬습니다. 근데 8월 이후에 계속해서 증시가 조금 붕 떠 있는 상태였고, 그 이후에 여기서 무너진다고 해도 뭐라고 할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타이밍이 올렸으니까 어느 정도 조정을 주는 거는 당연한 겁니다. 밑으로 하방으로 내리 꽂는다고 해도 별다른 뭐 억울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전체는 하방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점점 더 무서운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조심해서 매집을 할 기업이 있다면 조심해서 매집을 하셔야 되고, 과거 증시 상황을 봐도 2017년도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가 분명히 존재를 하기 때문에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가 존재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이죠? 올라갈 때, 내려갈 때, 올라갈 때, 내려갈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증시 분위기 내려갈 때 저희가 매집해야 될 기업들 제가 간추리고 있고 요약해서 추천주로 구성을 벌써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나는 뭔가 추격을 하고 있다, 뭔가 벌써부터 마스크 관련주 이제 사야지, 여러분들 마스크값 폭등했는데 10배 올랐는데 사고 싶나요? 사야겠죠. 근데 마스크를 사는 거지 이 종목을 10배 오른 종목을 사는 게 아닙니다. 3배, 4배 오른 기업을 사는 게 아니라 주식의 기본은 가장 밑에서 매집하고 가장 비싸게 파는 전략을 구사를 해야지, 비싸게 사서 뭐 어디까지 더 비싸질지는 모르겠지만 그러한 전략은 굉장히 고위험 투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진심 어린 이런 이야기를 뭐 들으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본인한테 이득이 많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 부분 꼭 참고하시고, 자, 그리고 뭐 내려간 기업들 진원생명과학이나 뭐 많이 뜬 기업들은 일단은 빠집니다. 일단은 빠지고, 이런 것도 지금 버릴 라인은 아니에요. 이미 파동이 엄청 나왔지만 나중에 매수 타점이 또 나오거든요. 그때 매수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뭐 세력이 지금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런 미국 독감 뉴스를 낸지는 모르겠지만 결론적으로는 2차 파동 준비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타이밍 오면은 그때 또 추가 매수를 하면 늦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테마에도 집중을 조금 하셔야 되고, 시장이 내려갈 때 타야 되는, 숨고르기 할 때 타야 되는 종목들 알차게 준비를 해서 또 수익 낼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증시 방향은 숨고르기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뭐 올라간 기업들 제가 볼 때는 매집해야 될 게 딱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이상한 거 매집하지 마시고, 그리고 차트에 대해서 아직도 조금 헷갈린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금 들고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금을 들고 있는 게 오히려 지금은 이득인 시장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 정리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결론 말씀드릴게요. 지금 미국 독감 뉴스 관련해서 지금 폐렴 관련주죠. 1차 파동 크게 나왔다고 보시고 숨고르기 이후에 2차 파동 준비를 눌림자리에서 세력들이 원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뺐다가 2차 파동을 준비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생각을 하시고, 새로운 테마는 바로 숨고르기 하는 동시에 증시 분위기 따라서 새로운 테마가 뭐 정치 테마 이런 거 관심 없겠죠. 물론 관심이 있을 수도 있지만 내려갈 때, 시장이 정말로 내려갈 때 매집해야 되는 테마, 제 영상 지금까지 보셨던 분들은, 쭉 지켜봐왔던 분들은 제가 어떤 부분을 강조를 하는지 아실 겁니다. 네, 분명하게 이쪽으로 매집을 준비를 해야 되고, 우리 주주분들이 절대 잃지 않는 매매, 성공 투자하는 매매를 위해서 앞으로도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JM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이 영상은 토요일에 업로드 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